오늘의 주요 뉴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. 일. 대통령실 권한 강화 논란. 내각보다 대통령실 중심으로 정책 조정 기능이 확대되면서 논란이 제기됨. 이. 일본 강경파 타카이치 사나에 자민당 총재로 선출. 새 내각 출범 후 외교안보 노선 변화 주목. 삼. IMF 세계 경제 불황보다 완만한 성장. 이천이십오 년 세계 성장률 삼 점 영 퍼센트, 이천이십육 년 삼 점 일 퍼센트 예상. 사. 한국 증시 세계 최고 수익률 지수 등급. KOSPI 삼천팔백오십일 포인트 돌파. 반도체주 강세 지속. 오. 글로벌 칩 공급난 본격화. AI 수요 폭증으로 DRAM 현물 가격 일 년 새 삼 배 상승. 육. 미국 장기채 금리와 금값 동반 상승. 안전자산 선호 확대. 인플레이션 둔화 속 투자 심리 회복. 칠. 산업 생산 소비 회복세 지속. 제조업 생산 영 점 삼 퍼센트, 서비스업 영 점 이 퍼센트, 건설 투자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. 팔. AI 보안, 차세대 안보의 핵심으로 부상. 드론 로봇 에이아이가 국방 시스템의 핵심으로 재편 중. 구. 한미 경쟁 정책, 기업 피해 우려. 한국 미국 정책 충돌 시 양국 기업 피해액 일천조 원 이상 추정. 세계 경제 hot economy hot economy. 경기 둔화 우려보다 완만한 성장세가 이어지는 모습. 이상 오늘의 경제산업 주요 이슈였습니다. 핫이슈컷 내일 아침에도 핵심만 전해드리겠습니다.